뭐 여기 여기 따뜻할 때 맞네.
이거 봐.
혜우 봐. 건우야, 엄마 하나 먹자.
응?
엄마 하나 먹자. 맛있어? 말 좀 해봐. 너무 맛있어서 말이 없어.
응? 아, 음.
무슨 먹을 먹어야지 말할 틈이 어딨어.
말,
지금 지금 몸 달았어 지금.
<laughs> 지금 내가
몸 달았어.
응,
아빠가 지금 먹고
응?
어, 지금 지금 몸 달아 지금.
있어가지고.
말할 틈이 없어? 집중했어, 지금. 우리 혜우. 혜우 안녕. <laughs> 혜우 여기 본다.
아니야 아니야. 아가 아직 못 먹어. 음, 천천히 먹어.
혜우 표정은 좋은데.
천천히 먹어.
맛있어?
천천히 먹어?
어, 천천히 먹어.
천천히 먹어.
천천히 먹어?
음.
음.